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코로나 뉴스 특보입니다. 코로나에 걸리면 죽습니다. 예. 코로나로 해서 세계가 지금 감염으로 전쟁이라고 하죠. 예, 재앙이라고 합니다. 재앙. 예, 미국은 하루에 950만 명이 걸렸다고 합니다. 병실이 없을 정도로 지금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코로나로 인해서 오늘 통계 총 사망자가 530명이라고 합니다. 오늘 코로나 감염자가 586명, 600명, 우리나라도 1000명이 코로나에 감염됐다는 이런 통계가 나왔습니다. 코로나 걸리면 죽습니다. 우리가 코로나를 무서워하지 않는 것 같은데 백신이 개발했다고 해도 걸리지 않는 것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백신 개발했다고 해도 우리나라 오는 시기가 또 백신 맞고 우리가 완치되는 시간이 검증을 아직 받아보진 그런 결과가 없지 않습니까? 걸리면 죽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나부터 가족부터 지키는 것이 우선 아니겠습니까? 보세요. 미국은 950만 명, 우리나라도 하루에 이렇게 많이 걸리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코로나 걸리면 죽습니다. 코로나에서 우리 철저히 1등 국가가 되기 위해서는 나부터 코로나 사회적 거리두기에 꼭 참여, 동참하는 것이 코로나 예방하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오늘은 코로나에 대해서 뉴스 특보를 이야기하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